와, 드디어 완성했다. 진짜 엉덩이 봐, 씨. 다리 마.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아차. 우리 친칠라는 지금 여기 있거든요. 근데 사육 환경이 너무 단촐해요. 그래서 오늘 이 친구의 공간을 바꿔주려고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얘를 데려가실 분이 이제 지금 데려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현재 너무 덥잖아요. 어느 정도 날이 풀리고 내려갈 것 같아가지고. 친칠라는 저온종이거든요. 여기 매장은 제가 새로 얻은 매장이에요. 여기 생물들은 없는데 온도가 항상 시원해요. 에어컨이 설치가 돼 있어서 항상 20도 초반대가 유지가 되고, 다음으로다가 제가 아까 전에 제습기도 사왔거든요. 이렇게 해주면은 어느 정도 습도도 제거가 되고, 그리고 애들이 원하는 그런 시원한 환경이 유지가 될 것 같아가지고 일로 데려왔거든요. 몇 가지 작업 좀 하고 물 좀 쏟쳤더니만 습도가 확 올라갔어요. 친칠라는 사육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로 환기예요. 사육장 같은 경우는 전 철장에서 키우는 걸 보고 학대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실제로다가 애들이 너무 막혀있는 그런 공간에서 키우게 되면은 내부 습도가 너무 올라가고 온도가 올라가가지고 애들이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철창에서 많이들 키우는데요. 사육장 크기가 너무 작다 싶어가지고 하나 새로 주문했어요. 제대로 된 사육장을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 여기서 이제 키울 거거든요. 이 사육장을 이제 빠르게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건 고쳤다. 남자가 3명이나 있으면 그중 1명은 고문관이지.
뭔 또라이 같은 소리야?
앉아서 제일 열심히 작업해 주시고 계신 분은 저희 매장에 놀러 오시는 손님이시거든요. 근데 항상 와서 여기서 작업 도와주세요. <laughs> 저 친칠라도 어찌 보면 결국엔 쥐잖아요. 애들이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이동, 이거 뭐지? 터널? 이런 것들도 준비를 했고요. 이 제품이 금액대는 좀 있었어도 가장 깔끔하더라고요. 훨씬 큰 사육장도 있긴 한데 그건 내부를 꾸미기가 좀 어려울 듯 해가지고 이걸 준비해봤습니다. 한번 조립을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입니다. 조립하는 거 구경하는 거. 일단 기둥을 먼저 세우자. 그러고 저게 애들 그 받침대거든. 저걸 중간중간마다 설치를 할 거야. 기둥을 한 개를 먼저 여기다 끼자. 한 개를 먼저 끼고, 제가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여도 방금 전까지 조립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완제품 살걸. 똥통 위 밑에다 넣어놓으면 돼요.
아, 잘못했다.
인간님들 고생하시는데 너가 지켜봐도 돼?
네, 돌리면 얘는 거는 데가 없잖아요.
밥중은 다 먹었네. 이거.
아, 중간에
딱 맞는다, 딱 맞는다.
넣어버리고.
아니에요, 그거 아예 빼고 사는 것 같은데?
딱 된 거 아닌가요? 네?
이거 빼봐. 이걸 빼서 여기다 그냥 껴야 돼.
아, 여기에 걸림, 이게 그 걸림 장치.
와.
이거는
오케이. 아,
아, 와.
됐다.
와. 좀 이쁘긴 하네. 오.
견디기가 쉽진 않네요, 얘네도.
오.
그 다음에 요거 깔고 여기다가.
밥그릇은 여기 중간쯤에다 하죠? 밑에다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요?
아니요, 여기, 여기. 이쪽이나 여기 위에. 여기다가.
아,
아니, 조금 더 밑으로다가. 그치, 그치, 거기. 화장실에
이거 맞죠? 친칠라
그냥 이걸로 쓰고. 애가 옥스포드 건가? 옥스퍼드인가?
옥스보.
아, 옥스보. 아무튼 이거 잘 먹는 됐어요. 근데 이게 더 좋아 보여요. 사료도 친칠라는 간식을 많이 주면 안 돼요. 자, 이건 처음 먹는 사료니까 조금만 부어주고 기존에 먹던 거 아이씨. 이렇게 넣어주고 닫아주고 바닥에다가 건초를 좀 깔아주자. 이거는 소모품이라 생각을 하죠. 간식으로다가 사과나무. 친칠라는 이빨이 계속 자라요. 그래가지고 이 간식으로다가 이걸 넣어줄 건데 간식도 종류가 많기는 해요. 근데 얘네들이 간식을 많이 먹게 되면 죽다 보니까 간식으로다가는 되게 좀 맛대가리 없는 것들 위주로 줘야 되거든요. 뭐 저거 뭐야 허브라던가 이런 나뭇가지라던가 이런 것들만 먹는 좀 불쌍한 애들이에요. 이것도 나름대로 맛있게 먹겠지, 말이 간식인 거에 보니까. 이 나뭇가지는 조금만 넣어줄게요. 친칠라는 단 음식이라던가 이런 것들 많이 주면 절대 안 되거든요. 얘를 정말 사랑으로 키우나 할 정도로다가 간식을 잘 안 주려고요. 와, 드디어 완성했다. 진짜 간만에 했어. 완전 생노동 끝판이었다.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면은 이걸로 끝! 오! 야, 이제 옮겨보자. 별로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큰 차이는 없는데.
아, 느낌상 내가 장담하는데 한 달 내로 나 다른 거 살 것 같은데? 자, 일로와. 자. 미안해. 놀랬어. 자, 나와봐. <laughs> 엉덩이 봐, 씨. 자, 나가봐. 귀여워.
그리고 친칠라는 하루에 1시간 정도씩은 여기 사육장에서 풀어가지고 뛰어다니게 해줘야 된대요. 와, 털 봐봐. 대박 부드러워. 어떻게 이게 부드럽지? 다리가 짧아. 친칠라는 괄약근 조절이 안 돼서 똥을 진짜 만드는 기계라고 해요. 똥을 상상 이상으로 다 엄청나게 배출한다고 하니까 항상 그걸 알아둬야 돼요. 와, 이 잠깐 사이에도 제가 저 안에다 똥을 지금 몇 개를 쌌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싸놨, 여섯 개 쌌네 또? 와, 진짜 많이 똥 싸는구나. 맞네.
이렇게 하는 거네.
아, 맞네. 다리가 이 바닥에 있는 게 아니었어. 오, 똥 쌓인 거 봐봐. 와, 대박. 이 몇 동이야 이게? <laughs> 터널 있으니까 이제 좋은 거지. 진짜 잘 나온다. 여기 간식. 여기. 제가 진짜 주인이 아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손을 그렇게 허락하진 않습니다. 근처까지는 잘 오는데 이거 핸들링하고 이런 거는 다시 한번 또 리셋이 된 것 같아요. 아, 저 똥 싼 거 봐. 저 오랫동안 못할 것 같긴 한데 친칠라에 대해서도 가끔씩 이제 영상으로 다 업로드를 하면서 이 동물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정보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뛰어내리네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분양 가고 나서 제일 많이 죽는 생물이기도 하거든요. 그만큼 사육 난이도가 있는 종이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 확실한 정보를 전달을 하고 또 다른 주인분께 확실하게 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왜 꺼내놓고 버리고 가, 이 새끼. 오, 잘 뛰어. 정말 많은 try가 있었어. 그렇죠. 집에서 일단은 적응을 한 하루 이틀 정도 끝내고 난 다음에 가지고 네, 야생동물 되는데 꾸준히 주변 환경을 봐야 되거든요. 저거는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진아, 잡아. <laughs> 잘 오네. 감사합니다. 평바.
신기하죠?
네.
잘 무서워. 근데 <laughs>
와.